안녕하세요. 시골 일기장 시일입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일기를 읽어드릴 차례인데요. 오늘은 일을 갔다 왔어요. 일 갔다 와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서 밥 차리는 것보다 요거 해먹는 게 더 맛있겠더라고요. 준비해 놓은 게 있어서 냄새는 안 나죠? 이거 뭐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 먹을 거를 이렇게 해놓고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배고파요. <laughs> 배고파서 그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한 젓가락만 먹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 일기장, 오늘은 시골 일기 열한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 이 왼수 같은 닭, 왼수 같은 사람. 오늘은 정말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다. 집에 가서 열무하고 배추 뽑아서 반찬해야지 하며 룰루랄라 집으로 왔는데 이놈의 닭이 글쎄 모조리 다 뜯어먹어버렸다. 할아버지는 닭모이 주고 나면 닭이 아직 남아있는지 다 들어갔는지 확인도 하지 않나 보다. 한 마리가 어슬렁거리고 있다. 저걸 확 잡아먹어버릴까? 정말 닭이고 사람이고 꼴보기 싫더라. 아침마다 풀 뽑아주고 애지중지하며 이쁘게 키워놓은 것인데. 이 글을 쓰다가도 화가 나서 할아버지 집에 가서 말했다. 알고는 있어야 할 것 같다. 할아버지는 아이고 미안하다 하신다. 내가 줄게 하시길래 그걸 달라는 게 아니고 먹은 게 화가 나서 그럽니다 했다. 내가 그 마당에 뭘 키워보겠다고 한 것이 잘못이다. 애꿎은 닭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 깨끗이 먹어치운 밭을 보시고는 혀를 끌끌 차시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내가 다시는 마당에 뭐 한다 설치나 봐라. 도대체 왜 확인을 안 하냐고. 확인하는 게 그렇게 어렵나? 정말 사람 징글징글하다. 그렇다면 닭 한 마리 잡아먹어도 모르겠구나. 내가 닭 도둑이 되겠지만 말이다. 하긴 잡으라 해도 못 잡으니 닭 도둑은 될래야 될 수가 없다. 아랫마을에서 할머니 한 분이 오셔서는 머리 염색을 해달라고 하셔서 염색을 해드리고 오늘 닭이 내 밭에 무 배추를 다 먹었다 하며 이야기하다 보니 염색약이 여기저기 묻어버렸다. 쯔쯔 참 지저분하구나. 그때 앞집 할머니 오셔서는 어제 새벽에 나를 깨우려고 했다 하신다. 뒷집 사이코가 그 새벽에 부모님을 때리고 부수고 난리를 쳤다고 하는데 그 시간에 나는 꿈나라여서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다. 그게 오히려 참 다행이다. 할머니는 나를 깨워 저놈이 하는 것을 사진 찍어 신고하라고 하려다가 곤히 자는 사람 깨우지 말아야지 했다면서 혼자서 그놈을 상대하며 누가 부모한테 그러냐고 하지 말라고 야단치느라 밤에 힘들었다 하셨다. 내가 들었으면 바로 신고해버리는 건데 으이구 정말 왼수 같은 놈. 내가 젊은 남자라면 어디 데려다 죽지 않을 만큼 패주었으면 좋겠다. 그때 또 왕순덕 할머니가 지나가시며 당신, 당신을 방송국에서 찍어갔다고 자랑이시다. 사진 찍히는 거 참 좋아하신다. 며칠 전에는 거창시장에서 사진 찍혔다고 자랑을 하시더니만 이번엔 무슨 일로 찍어갔는지 아주 많이 찍으셔서 좋으시겠어요 했더니 며칠 날 방송에 나온다고 하시는 거 보면 어떤 프로그램에서 찍어간 것 같은데 다시 물어서 방송 나온 거 봐줘야겠다. 얼마나 자랑을 하시는지 말이야. 뒷집 남자 사이코의 시작이네요. 아, 마당에 있는데 그냥 재미삼아 한번 해보겠다고 제가 열무 배추를 심어놨는데 예쁘게 자랐어요. 진짜 너무 예쁘게 자라가지고 빨리 가서 맛있는 김치를 한번 해먹어야지 했는데 닭이 다 뜯어먹었으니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리고 이제 뒷집 사이코의 행동이 시작되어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녁 맛있게 드세요.